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식 경기 감독 모드 챔피언스 찍기 새로운 전술 들고 왔고요. 제가 한 2달 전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제는 그때랑은 또 전술이 좀 많이 달라져서 챔스 찍을 수 있는 적당한 전술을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걸 왜 찍어야 되냐면 이거는 결국엔 FC 수급을 위해서 저희가 감독 모드를 하는 거예요. 뭐 당연히 이벤트 참여 용도로 판수를 깨나가는 것도 있지만 이 FC 유료 재화 수급을 위해서 합니다. 지금 보시면 저는 이제 이 계정은 오늘 챔피언스를 달았어요. 그리고 4승을 했습니다. 승률 자체는 중요하지 않고 그냥 몇 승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유료 재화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4번 이겼으니까 15FC가 4번 들어왔죠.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에 막 빡세게 하셔도 계속해서 순위권 이탈이 되고 그 다음에 거의 강등권 쪽으로 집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슈첼이랑 챔피언스를 계속 반복하시게 될 텐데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상관없어요. 어쨌든 챔피언스 찍을 때마다 우리가 유료 재화를 수급하는 데 집중을 하는 거니까 뭐 슈첼을 떨어졌다 다시 올라오더라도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유료 재화를 얻게 되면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저는 현질을 안 하는 제 부캐이기 때문에 캐시도 없었고 뭐 FC 수급이 계속해서 원활하게 되다 보니까 요런 상품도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예전부터 쌓아둔 FC가 되게 많았던 계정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비싼 99,000원짜리 요런 것도 한 번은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유료 재화 수급이 원활해진다. 그리고 좀 오래 걸려요. 근데 생각 없이 그냥 돌리다 보면 어느 순간 뭐 몇 천씩 쌓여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시간 나시는 분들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전술을 좀 알아볼 텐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아마 3수미 전술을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3수미에다가 CAM CF 스트라이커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 포메이션 같은 경우는 그냥 LS, RS 투톱의 3중미 포메이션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어떤 선수들을 좀 넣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일단 감독 모드 선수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감독 모드에서는 양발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오버롤 높은 놈이 장땡이다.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이번 영상에서도 그렇고 금카 케미를 받는 구단을 유지하는 이유는 금카 케미 받으면 얘네가 실성능이 좋을지 안 좋을지는 모르지만 오버롤 자체는 높게 뽑히니까 코어 스탯도 좋게 나오고 하니까 금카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제 금카 케미를 사용하시고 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그냥 일반 대장 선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포지션별로 예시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투톱 LSRS. 여기는 말씀드렸다시피 양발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요거는 양발 코스타, 부트라 요런 건 중요하지 않고 big and small 조합. 한 놈은 피지컬도 좋고 피지컬 몸싸움 되고 그다음에 제공권 갖춘 선수가 들어가야 되고, 다른 놈은 침투, 볼운반, 스피드가 좋은 선수가 들어가야 돼요. 예시를 들자면 선수 유형으로 봤을 때 우리가 만약에 첼시라는 구단을 쓴다면 드록바 플러스 에토 요런 느낌으로 쓴다던가, 아니면 뭐 뮌헨 같은 데는 우리가 보통 쓰는 게 뭐 페리시치 레반 혹은 뭐 레반 케인 투톱을 쓰잖아요. 그래서 그런 선수들 말고 뭐 레반 플러스 마네라던가 요런 선수들, 좀 침투가 좋은 선수들이 하나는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CAM. 여기도 뭐 양발은 중요하지 않지만 슈팅 능력이 좋고 연계가 괜찮아야 돼요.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페드로를 넣었는데 키 작은 건 상관없어요. 딱히 헤더할 찬스가 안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키 작은 건 상관없고 슈팅 능력 좋고 연계가 좋아야 된다. 예를 들면은 뭐 첼시 덕배 괜찮고요. 보콜, 졸라 이런 선수 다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아자르 같은 경우는 슈파워가 조금 딸려서 제가 이걸 제외를 하고 뭐 페드로 역시나 쓸 수가 있겠고, 약간 윙어를 겸할 수 있는 선수가 들어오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덕배와 같은 옵션들은 좀 밑에 써도 되니까 요 정도가 괜찮고, 뮌헨 같은 경우는 페리시치도 괜찮고요. 샤키리 요런 옵션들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추천드리는 건 킴미히 같은 선수 좋아요. 양발 시즌에 슈팅 좀 뽑히는 시즌으로 하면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3중미인데 여기는 컬러가 다 달라요. 일단 LCM 육각형 선수, 예를 들면 뭐 굴리트라던가 유상철, 뭐 인테르 하시는 분들 아우구스투 이런 선수 괜찮고, 그 다음에 어쨌든 수비 능력이 조금은 갖춰지긴 해야 돼요. 육각형 선수지만 수비 스탯 필요.
자, 그리고 제가 쓰는 건 지금 요렌테, 뭐 요런 유형들 있죠. 자, 그리고 CM 중미 같은 경우는 수비 스탯, 몸싸움, 그리고 활동량. 그러니까 스태미너가 좀 높아야겠죠. 활동량 갖춰야 되고, 슛 스탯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슛 스탯, 키, 노상관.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안데르카파라고 풀백 선수거든요. 이 선수 발도 빠르고 수비 스탯 좋고 몸싸움 세고 건장 체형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쓰게 됐는데, 이 선수는 딱히 슈팅을 할 찬스가 나지 않습니다. 최대한 요 중앙에서 연계해주고 볼 따주고 하는 그런 살림꾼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에시앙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비달, 뿌띠, 고레츠카, 거기에 뭐 레알로 치면 알라바 요런 선수들 쓰시면 됩니다. 한국이라면 뭐 홍명보도 괜찮아요. 홍명보 뭐 요런 선수들 쓰시면 되고, RCM 같은 경우 여기는 수비 스탯 상관없이 연계 중거리 두 개 보시면 되고, 피지컬 상관 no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예시를 들면 베컴이라던가 뭐 발락, 그 다음에 뭐 차라놀루 요런 선수들도 괜찮고, 페리시치는 여기로 내려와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괜찮습니다. 뭐 덕배 요런 선수들 있으면 좋아요. 좀 더 공격 성향이 강한 선수들, 그리고 감독 모드 한정으로는 모드리치도 되게 좋아요. 요런 선수들 들어오면 좋고요. 풀백, 공격 능력 없어도 됩니다. 이게 4번이었군요. 공격 능력 없어도 되고 무조건 발 빠르고 수비 스탯 좋은 놈. 센터백은 이전 메타에서는 센터백 무조건 키 큰 거 썼는데 요즘은 투톱을 막아야 해서 발 빠른 놈이 장땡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풀터백을 2명을 기용을 했죠. 그래서 카프데빌라, 베르치체. 속가가 130이 나오면 좋고, 그 다음 봐야 될 거는 이 대인수비와 태클 가로채기. 요새 스탯이 130 언저리면 좋습니다. 여기는 속가, 대인수비, 태클, 그 다음 뭐였죠? 가로채기.
가로채기 130 언저리, 요 정도 찍히면 좋아요. 그래서 무조건 발 빠르고 잘 뛸 수 있는 놈 쓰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키퍼는 그냥 급여 남는 대로 쓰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금카가 싸서 구매를 한 거라서 상관없습니다. 그냥 급여 남는 대로 쓰시면 됩니다. 은카만 쓰셔도 괜찮고요. 여기는 키도 상관없는 것 같고, 그나마 효력을 보는 건 저크, 그리고 1대1 선방. 네. 요 히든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요 두 가지 정도만 생각을 하셔도 괜찮고, 뭐 라이브 키퍼 금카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네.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요 정도로 선수 옵션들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팀 전술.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부캐 클로제라는 계정 C에 을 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만약에 복사하실 분들 복사하셔도 괜찮고, 팀 성향은 공격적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공격적 놓고 폭 5, BP 10, 그래서 5, 10, 3, 3, 1, 1 생각하시면 되고, 지속적인 압박, 압박이 계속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볼경합을 최대한 이 삼중미들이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속적인 압박 걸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공격 빌드업은 긴 패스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긴 패스를 받기 위해서 제가 big and small 중에 한 명은 빅으로 가라는 게, 이런 공중볼 같은 거를 잡아줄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하고, 좀 더 길게 떨어질 경우에는 우리가 스몰로 넣은 키 작은 발 빠른 선수가 경합해줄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공을 던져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 전술 같은 경우는 요렇게입니다. 이제 투톱은 뭐 쓰잘데기 없는 거 여러 가지 걸려 있는데, 요거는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나중에 제 계정 한번 <laughs> 조회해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요거 그대로 카피하셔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예전과 동일한 거는 이 수비진 3131로 그 누구도 공격 가담을 하지 않게끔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풀백은 공격 스탯이 없어도 된다고 말하는 게, 이 감독 모드 같은 경우는 공격을 한번 나갔다가 재정비를 달아도 돌아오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그래서 차라리 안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에 이 정도만 걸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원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없던 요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 있죠. 그래서 요 두 자원, 육각형인 선수 하나, 공격 스탯 좋은 선수 하나, 요 두 선수는 박스 안으로 침투를 계속 해줘서 공격 라인을 좀 올릴 수 있게끔. 왜냐면 얘네 3명으로만 공격을 하면 너무 좀 루트가 제한적이니까 얘네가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지원해줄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요렇게 한번 감독 모드 사용해 보시고요. 제가 보니까 한 200판에서 300판 정도면은 챔스 찍는 것 같아요, 보통. 승률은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한 50% 정도로 간당간당하게 찍는 거기 때문에 승률은 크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그냥 중요한 거는 제 득점이 실점보다만 높으면 돼요. 그러면 이기는 횟수가 더 많아지겠죠, 패배보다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따시면 되고, 최대한 현질 없이 유료재화 수급 많이 하시면서 이런 아이템들도 많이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감독 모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루드진이었습니다. 안녕.